그 다음에 업장소멸. 알아차리면 뭐합니까? 이 업장소멸을 하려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공부라는 것은 가장 높은 공부가 알아차리는 공부예요. 알아차리, 업장소멸. 알아차리면 뭐예요? 무의식 속에 부정적인 생각과 뭐 병들이 막 들어있는데, 뭐 화가 올라오고 시기 질투심 올라오고 막, 응? 응? 알아차리, 그거 올라올 때, 응? 그걸 알아차리려고 하는 거예요. 내 감정을. 아, 그래서 이건 공이구나. 이거는 내가 아니구나. 그 즉시 해야 돼, 즉시. 그 사라질 때까지 백자지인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그 감정을 없애버리란 말이죠. 여러분 스스로. 수행을 통해서. 근데 그걸 없애지 않고 자꾸 나무 탓을 돌리려면 어때? 그래서 쌓아두겠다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여러분들 아무리 수행해도 소용없어요. 이 감정으로 반응이 오는 거예요. 뭐, 뭐가 부딪힐 때 어려운 일 다 깨. 어려운 일도 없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어려운 일도 없는데, 응? 여러분들 알아차리지 못하고 현상을, 공성을 모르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고생을 하는 거란 말이지. 공성 깨달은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도 누가 뺨을 때리든 모욕을 하든 그냥 참나속에 머문단 말이지. 응? 근데 여러분들 기분 좀 안 맞은다고 해가지고 <laughs> 짜증내고 비난하고 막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거는 아직 여러분들이 지금 한참, 응? 공부를 해야 된다. 한참. 아, 그건 나의 수준을 좀, 내 공부할 게 많이 있구나. 이걸 알아차려야 돼. 그러면 내가 왜 이걸, 이게 또 이 화의 감정이 넘어갔는가 생각하고 참회를 하고 막 원통하게 하고 막 그것 때문에 괴로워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내 업장을 없앨 수 없는가. 응? 그거 싸워야죠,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하고 싸우려고 하지 말고.